자, 2차 함수랑 1차 함수랑 서로 함수에서 만난다 했지?
네.
뭐해라?
리얼.
연립해라. 연립했지? 이항해라. 됐나? 그럼 다시 야가! 근이 몇 개 있단 말이야? 두 개 있단 말이야.
두 개.
두 점에서 만난다 했으니까. 근데 그 중에 한 개가 뭐라 돼 있니? 그 중에 한 개가 뭐라 돼 있니?
아니,
2 더하기 루트 2가 돼 있지. 이때 A와 B는 뭐라 되냐 또?
유리.
유리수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나머지 한 개는 2 빼기 루트 2인 거야. 이해돼요? 아하, 다시 말해서 다음 2차 방정식 두 근이 뭐다? 2 마이너스 루트 2라는 거야.
2,
2 더하기 루트 2라는 거지. 큰 거 개수, 큰 거 개수. 합은 뭐고? 4제.
4,
는 여기서 뭐 해야 되나? 마이너스 a 더하기 2a 되지.
네.
그럼 a는 얼마?
6, 6, 마이너스
응? 아니지. 오케이. 자, 곱으로 합니다. 곱. 두 근의 곱. 곱은 얼마고?
2,
2는 뭐 해야 되나? 2 마이너스 3이지.
마이너스 3.
따라서 b는 얼마다?